GKCC입니다. 블렌더를 배우는 초보자분들과 함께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. 지난번에 2단으로 커팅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잖아요. 이번 시간에는 여기 미세하게 chamfer를 좀 주고요. 그리고 여기만큼 커팅하는 것까지 해볼게요. 여기 눌러서 여기 3D 커서가 혹시 꺼져 있으면 이렇게 좀 켜 놓으세요. 저는 이게 걸리적거려 가지고 그동안 꺼놨다가 잘 안 쓰는 편이거든요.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냥 좀 걸리적 거리더라도 켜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면을 넓게 쓰기 위해서 얘를 조금만 이렇게 크게 하겠습니다. 자, 얘를 선택을 하고 탭을 눌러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된 부분을 편집하고 싶은데 편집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다시 탭으로 돌아와서요. 이렇게 Q를 눌러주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얘를 이렇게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여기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라고 나오죠? 자, 탭 눌러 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저 이번에 이걸 처음 알았어요. 아, 이런 게 있구나. 자, 이제 편집하면 됩니다. 여기 엣지 선택하고요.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선택해 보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쪽 모서리만 이렇게 쫙 선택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이걸 잠깐 끄고 할까요? 네, 이렇게 해서 할게요. 자, 여기 마우스를 한 이 정도 컨트롤 B 이렇게 해서 조금만, 예, 됐죠? 동일하게 이쪽 라인도 같이 하겠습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르고, 컨트롤 키를 누르고, 그러니까 밑에까지 오네요. 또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. 예, 이렇게 하면 다 됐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우스는 한 이 정도에다 두고 컨트롤 B. 그러면 한 이 정도면 되겠죠. 네, 됐습니다. 멋있군요. 이 바깥쪽 오브젝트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D키, 다음에 여기 원을 선택해 주고요. 여기서 한 가운데쯤 위치, 한 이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여기서 한 이 정도, 컨트롤 키 띄고 한 이 정도. 그리고 G키 눌러서 위치를 조금 이렇게 잡아줍니다.
네, 됐죠? 여기를 클릭을 하고 여기 숫자 있죠? 이 숫자를 이렇게 좀 늘려주세요. 그냥 저는 이번에 100으로 할게요. 이렇게 100. 얘를 조금 이렇게 밀어줍니다. 너무 많이 밀지는 말고요. 얘는 조금 나오게 하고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 버튼 클릭. 됐죠? 그리고 선택하고 Alt X 딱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런 거 재밌죠? 어려운데 나름 재밌어요. 자, 감사합니다.